반갑습니다, 여러분. 에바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앞에서 떠들고만 갈 거예요. 제가 뭘 떠들 거냐면요. 뭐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홍보를 위한 영상입니다. 홍보. <laughs> 아, 그리고 딴 것도 있고요. 자, 어쨌든 제가 모두의 트레이닝이라는 홈트 홈페이지에 저의 수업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뭐 주제는 다이어트 요가고요. 조금 다른 포인트라면 요가를 처음 접하는 완전 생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코스를 준비했다는 것입니다. 4주, 총 주 6회, 총 <laughs> 24번의 수업을 업로드했습니다. 정말 힘들었겠죠. 네, 지금 머리를 막 짜내면서 막 열심히 만든 코스예요. <laughs> 그 전에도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수업을 만들어 영상을 찍어 올리시오 하는 그런 제의가 종종 있었는데요. 모두의 트레이닝이 홈트 관련해서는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모두의 트레이닝의 클래스를 개설하게 됐습니다. 제 스타일은 이렇게 아실 거예요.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겁니다. 그게 저의 장점, 뭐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지만 저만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파워 있는 스타일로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고 땀 흘리고 힘들어 할 겁니다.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밑에 링크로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홍보니까 이거 홍보라고. <laughs> 네, 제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한번 방문해 주셔서 봐주시고, 또 이게 아마 또 다른 종류의 여러분과의 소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 제가 설명을 들은 게 있는데 아직 잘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. 근데 <laughs> 아마 저와 좀 더 여러 가지 대화 뭐 이런 걸 나누고 싶은 분이라면 여기에 방문해서 네, 그 방법이 아마 있다고 제가 아직 자세히 못 들었어요. 아직 클래스가 오픈이 아니고 오픈 알림인가 뭐 그런 상태라고 하는데 이제 오픈될 예정이라고 그런 상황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또 하나의 얘기는 바로 제가 요가 유튜버를 시작한 지 3년 만에 4년 좀 안 됐죠. 3년이 훨씬 지난 지금 구독자 10만 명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래 걸렸죠. 참, 뭐, 네. <laughs> 제 탓이죠. 열심히 안 한 탓도 있고, 다 사람이 먹고 살다 보면, 네, 그렇죠. 그래도 항상 끈을 놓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이렇게 10만 명이 되니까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. 네. 그래도 항상 같이 땀 흘리시고 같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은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감사하다는 얘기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저는 저의 모두 트레이닝 요가 클래스 홍보와 10만 명 감사합니다 메시지 두 가지를 남기면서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려 합니다. 자, 시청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진짜 진심으로 항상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